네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양파 수확하는 그런 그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아마 소개를 좀 시켜 드릴 거고요. 지금 아직까지 구독을 누르시지 않으시는 분들은 구독을 꾹 눌러주셔서 친구가 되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지금 이제 며칠 만에 이렇게 와보니까 뭐 그동안에 이렇게 뭐 풀이 지금 뭐 어마어마하네요. 그러니까 지난 늦가을경에 양파를 이렇게 이제 비닐 멀칭을 해서 이렇게 좀 심었습니다. 네, 지금 이제 6월 중순이 있게 됐고요. 양파가 이제 잎이 이렇게 이제 그 시들어 가는 걸 보니까 지금 이제 수확을 할 철일 것 같고요. 먼저 이제 시작하는 순서는 여기 지금 이제 비닐 멀칭을 해 놓은 거를 이렇게 이제 다 벗겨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지금 이제 그 풀이 워낙 무성하게 지금 돼서 비닐 멀칭을 이걸 이제 다 벗겨내고, 벗겨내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요. 또 벗겨내고 다시 한번 여러분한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비닐 멀칭 해놓은 것을 벗겨내기 전에 이제 보시는 요 괭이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이제 사이드 쪽에 있는 비닐들을 이렇게 좀 걷어 올렸습니다. 풀도 지금 많이 자라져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미리 한번 이렇게 지금 올려주면은 지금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그 비닐이 이렇게 이제 잘 벗겨집니다. 워낙 뭐 풀들이 워낙 무성하게 잘 자라서 이건 뭐 어떤 부분들은 약간 이제 풀은 좀 걷어내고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 지금처럼 이제 대체적으로 그렇게 이제 비닐이 잘 벗겨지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비닐을 이제 다 걷어냈습니다. 요 비닐 다 걷어낸 것은 이렇게 이제 그 이렇게 차곡차곡 잘 접어서 농업 이제 그 비닐을 이제 따로 모으는 곳이 있습니다. 시에서 운영하는 거기다가 요걸 이제 비닐을 내놓으면은 그 사람들이 이제 수거를 잘 할 것 같습니다. 이제 비닐 멀칭 해놓은 것을 다 벗겨냈고요. 여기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던 그 요 양파 잎을 보면은 거의 다 이렇게 지금 그 제 손바닥에 올려져 있는데 거의 다 말려져 있죠. 요럴 때가 이제 양파를 수확하는 그런 그 시기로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. 지금 이제 요 양파를 여기 지금 이제 지금 호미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제 하나를 좀 보겠습니다. 지금 뭐 제법 큽니다. 뭐 제 주먹보다는 좀 작기는 한데 뭐 이 정도 같으면은 아마 그 상당히 그 좀 풍년이다, 이렇게 좀 보아지고요. 지금 그 제가 실은 그 작년에 뭐 비료를 많이 주거나 그러지는 못했습니다. 근데 이제 간혹 이렇게 이제 물을 좀 주면서 또는 그 잡초 제거를 좀 해주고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키워서 지금 이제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드디어 그 양파 수확하는 것을 다 마쳤습니다. 아마 여러분들 덕분에 지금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양파가 아주 지금 많이 좀 수확을 좀 했습니다. 제가 그 작년 가을, 늦가을에 이제 뭐 한 세 고랑 정도를 이렇게 했었어요. 근데 뭐 이렇게 수확이 많이 나올 줄은 미처 생각을 하지는 못했고요. 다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어집니다. 자, 여러분들한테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잘 보이시나요? 양파가 지금 아주 실하게 아주 잘 자랐고요. 지금 옆에 있는 요 양파는 굉장히 커요. 지금 제 지금 주먹, 거의 주먹만하게 지금 잘 자랐습니다. 근데 그 옆에 이렇게 보면은 아주 이렇게 그 조그만 양파도 <laughs> 있습니다. 요 양파한테는 아마 조금 미안하기도 하네요. 미처 아마 좀 더 클 수 있을 텐데 미리 아마 좀 캐게 돼서. 그렇지만 이제 그 6월 말 정도부터 이제 그 장마가 시작된다고 하니까 아마 지금 캐지 않을 수 없는 아마 그런 그 상황이 되고요. 지금 이제 양파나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우리 몸에 상당히 좋죠. 뭐 혈액순환에도 좋고 지금 그 뭐 고혈압 이런 쪽으로 해서 우리 몸을 상당히 좀 유익하게 하는 이제 그런 그 식품으로 그렇게 지금 이제 그 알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그 다이어트에도 우리 그 지방질을 많이 그 좀 분해하는 그런 요소가 있기 때문에 양파가 아주 유용한 우리 몸에 아주 보약이 되는 그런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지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양파를 수확하는 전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양파 많이 드시고 올 한 해에도 건강하기를 기원해 하지 않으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